디렉터와 콘텐츠 디렉터 옥성태 디렉터가 해놓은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혜로드 축하드리고요. 편의성 개편 관련하여 일부는 개발자 노트에서 이미 소개가 되었으나 행사 이후 편의성 개선과 업데이트 예상 일정에 대해 상세한 정보에 대해 궁금하신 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할 수밖에 없죠. 전까지 로드맵 관련해서 아무것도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생방송으로 보니 긴장했는지 상세하게 설명 못 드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개발자 노트에 대해 좀 더 상세하게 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한다고 올라왔네요. 레이드 보상 관련해서도 개선이 있어 함께 소개해드릴까 한다고 하네요. 로터스 레이드 입장 횟수를 늘리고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추가로 기회하였으나 천혜의 무기를 획득하기 위한 방법이 3phase clear 시 드랍과 무기 항아리에 의존하게 되어 오랜 시간 플레이를 진행하여도 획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천장에 나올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얘기를 한참 전에 했으면은 저희가 항아리를 안 까고 모으고 있지 않았을까요? 나는 항아리를 두 번이나 까서 열불 나는데, 누구는 가가지고 몇 번 돌지도 않았는데 먹고, 나는 뭐 두 달 동안 손가락 빨면서 항아리 까고 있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로터스 페이지에서 특정 재료를 모아 확정적으로 무기를 제작할 수 있도록 천장 조건을 추가하였습니다. 근데 뭐 이 내용은 당연히 알 수 있는 내용일 수밖에 없는 게 의도된 사항이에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준비해 놓은 게 없으니까 로터스 무기를 쉽게 줄 생각이 없었던 거고, 이제 오즈마 레이드까지 발표가 됐으니까 이제서야 천장 마련해 주겠다는 거죠. 왜냐면은 천장이 없는 방식으로 레이드를 계속 돌게 만들면 유저들이 지쳐가지고 나가 떨어지니까 제발 접지 마세요, 오즈마까지 버텨주세요 해서 천장 만들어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3phase clear 시 확정 획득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무기 재료랑 상관이 없이 3phase clear 시 획득하는 재료고, 그게 개성 귀속과 캐릭터 귀속 형태로 획득할 수 있다네요. 계정 귀속이란 얘기는 여러 개를 돌렸을 때, 그러니까 12개를 전부 돌렸을 때 계정 귀속이 뜨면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레이드 졸업을 생각보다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레이드 액세서리 또한 획득을 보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천혜의 결정량을 전반적으로 조정하였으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었던 게, 레이드 악세가 어떤 사람은 골카를 빠르게 먹어서 혹은 1, 2phase에 빠르게 액세서리를 먹어서 3액세서리를 빨리 만드는데, 저 같은 경우엔 부캐릭이 돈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무슨 10개밖에 안 돼요. 딸랑 하나 할 수 있어, 레이드 악세를.
굉장히 로터스 레이드라는 건 불공평함의 극치이긴 했죠. 사실 드랍률이라는 게 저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 PS님 어서오세요. 생방 처음 오셨나 보네요. 반갑습니다. 자, 골드와 테라 획득량도 상향 조정되었다고 하네요. 자, 6월 30일날 목요일날 반영될 예정으로 여기검사가 출시 이후에 바로 로터스도 개선을 해준다는 소리죠. 그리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레이드 주간과 보상 횟수 초기화를 한 번 더 진행해서 제발 접지 말아달라고 간곡하게 애원하는 거죠. 그 전에 만들어놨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럴 생각은 없었으니까. 레이드 초기화 일정 관련하여 공유드립니다. 이문세님 어서오세요. 6월 27일 월요일 로터스 정기 초기화와 대규모 업데이트에 따라서 입장과 보상이 초기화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빠르게 레이드를 털고 월요일날부터 목요일날 사이에 12회 로터스를 빠르게 털고 목요일날 한 번 더 초기화를 받으셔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게 만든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하드 로터스가 나오고 이후에 이루어질 업데이트에서 천의 무기가 없는 사람이 없게끔 만들려고 하는 패치입니다. 천의 무기가 말도 안 되게 빠르게 보급이 될 수도 있고 또 말도 안 되게 느리게 보급이 될 수도 있으니까 천장을 만들어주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버프와 패시브 밸런스 개선이라는데 액티브 격차가 있는 부분을 분석하였습니다. 당연하죠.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런처는 태어나자마자 다른 캐릭보다 강점을 3개씩 먼저 들고 시작합니다. 근데 제가 하는 엘마 같은 경우에는 스킬 딜러로서의 강점이 하나도 없어요. 차징이라는 수동적이고 불편한 부분만 가지고 있고 memorize를 통한 차징 개선 이런 건 없었고요. 이번에 밸런스 패치로 억지로 바꿔줄 수 있을, 줘야 될 수 있을 정도로 문제가 많았었죠. 또한 현재 들고 있는 버프와 그 다음에 패시브가 너무 별로인 캐릭이 많습니다. 가장 체감이 심한 게 버서커고요. 헬십자라든지 프렌즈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냥 수치를 뻥으로 올려주는 캐릭터들은 성능이 좋고요. 뭐 버서커처럼 출혈이라든지 엠마처럼 감전이 들어가 있는 캐릭터들은 쓸데없는 패시브가 하나 존재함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다른 캐릭터보다 스펙이 부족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패시브가 쓸만해야 되는데 쓸만하지가 않아서 쓸 수 있는 스킬이 줄어들게 되는 아이러니한 캐릭터들이 많았다는 거죠.
성장 시 스킬 레벨에 대한 체감이 강화되도록 조정하였습니다. 근데 이건 믿지 않아요. 왜냐면 기존의 frenzy 개선이랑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어갔어야 할 현실자 개선은 이번 6월 15일 날 들어왔어야 되는 패치입니다. 근데 안 들어왔으니까 별로 기대하진 않겠습니다. 기존 지급된 스킬이 기존 부업에 할 경우 조정이 없으며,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대부분의 캐릭터들이 조정이 되는데 자기들이 생각한 수준에서 밸런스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조정을 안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밸런스 패치 관련 부분을 100% 믿을 수가 없어요. 상향된 직업의 일부 수치를 먹여 공유드립니다. 네, 이거 두 개가 제일 심했긴 했어요. 강권이 힘 증가량이 이거밖에 안 됐고 스위트 캔디바도 이거밖에 안 됐어서 문제가 좀 많았었죠. 얘네 둘이 제일 심각했단 소리인데 혈십자가 안 들어가 있는 게 제일 충격적이에요, 저는. 스킬 습득과 SP 소비량이 조정되어, 그러니까 패시브에 들어가는 스포 양을 줄여주겠다는 거죠. 스킬을 좀 더 많이 찍을 수 있도록. 당연히 그랬어야 하고요. 패시브 찍어야 돼서 스킬을 포기해야 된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구매나 판료 안내 목록 개선. 그쵸? 제가 뭘 구입했고 뭘 팔았는지 알 수가 없었어서 이런 건 뭐 그럴 수 있는 내용이고, 개발자 노트에 언급드렸던 대로 신비상점 이용 시 복수개의 물품을 선택하여 동시구매 가능하도록 변경. UI 개선은 매번 일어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죠. 편의성이 나오질 않으면 유입 유저들은 다 접어요. 이런 거는 당연히 나왔어야 되는 부분이라 저는 좋은 패치라고 봐요. 귀속이냐 비귀속이냐도 캐릭터냐 계정이냐로 바꿔주네요. 눈으로 봐서 절대 몰랐었죠. 캐릭터 귀속인지 계정 귀속인지. 6월 3일날 빠르게 업데이트 하려고 했는데 아이템 구조에 영향을 줄 수도 있어서 버그로 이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캐릭터 귀속인데 계정 귀속이 된다거나 계정 귀속인데 캐릭터 귀속이 되는 버그가 나올까봐 검증을 진행했다고 하네요. 그쵸? 애매한 패치했다가 괜히 피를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잘 골랐다고 생각합니다. 금고 아이템 개선은 맞아요. 금고 아이템도 엄청 불편합니다. 자동 전령 기능도 모든 RPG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시스템인데 이거 없었던 것도 어처구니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기존에 좀 게임답지 않았던 부분들을 많이 개선해서 들어오는 방식을 들어오고 있네요. 다음 길드 편의성 개선. 이거 다 쇼케이스에서 언급했던 부분이죠. 김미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길드 누적 출석 보상의 지급 기준이 변경됩니다. 오늘 출석과 어제 출석 인원. 이게 뭔 소리야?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운영진들이 이 사람이 길드를 출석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준을 줘야 됩니다. 이걸 모르니까 출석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서 쳐낼 수가 없잖아. 이걸 다 우리 길드도 일일이 엑셀로 쳐가지고 확인하고 있단 말이에요. 전일을 보상을 다음날 한 번에 수령할 수 있도록 편의성 개선. 이것도 맞죠. 오늘 보상이 20명이 출석했고 30명이 출석했는데 제가 아침에 게임을 해서 40명 출석 보상을 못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캐릭터에 다시 접속해서 받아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됐죠. 길드 기부에서 일괄 기부 기능. 이것도 정말 필요했던 부분이에요. 불편해가지고 나도 지금 기부를 안 하고 있어요, 실제로. 너무 귀찮아가지고. 근데 기부 보상이 적지가 않기 때문에 해야 되거든. 롤링 공지 관련 여부. 이것도 위에 사람들하고 소통이 됐나 보네요. 대체 왜 나왔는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였기 때문에 롤링 공지도 이제 끌 수가 있도록 변경됐다고 하네요. 길드 던전 긴급 의뢰 개선. 맞죠? 이 세 가지 맵의 문제가 뭐냐면요. 보상이 나쁘단 소리가 아니에요. 그냥 불쾌함. 그러니까 뭐 새롭지 않고 뭐 어쩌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맵을 불쾌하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진행을 하려니까 사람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놓고 왜 싫어하냐고 하면 할 말이 없어. 그냥 헬릭스 연구소가 제일 심하죠, 이거. 이거 랜덤하게 따라서 방을 무슨 10방을 가고 아주 난리를 치거든요. 정말 싫어하는 던전이에요. 서던데일도 빈결 때문에 짜증나고. 맵 개수를 2개로 감소시켰습니다. 헬릭스 연구소는 1개. 각캐릭 육성가들에게 서탄 개선 방안. 딴 건 모르겠고 업적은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해주세요. 피로도 빼는 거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는 안 하니까. 이것도 맞아요. 긴급의뢰 하고 나서 맨날 나가서 마을에 가서 다시 긴급의뢰를 눌러야 되는 것도 웃겼죠. 그래서 다른 긴급의뢰 선택도 생겼다고 하고요. 가장 중요한 표기 관련 문제입니다. UI가 중요한 이유들 중 하나가 대체 눈으로 봐서 알 수 없는 스탯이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크리티컬 확률, 적중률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합산인지 비합산인지 숫자인지 확률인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적중, 회피 모든 것들이 다 합산으로 계산되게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됐어야 될 내용인데 이제 개선이 이루어진 모습이고요. 캐릭터별로 분배할 수 있는 기능, 이것도 이런 게 굳이 필요하나? 있으면 좋겠죠. 저는 아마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아, 이거 랭크 UI도 맨날 눌러가지고 실패했는지 완료했는지 확인해야 되는 것도 말이 안 돼. 이거 레이드 관련도 마찬가지예요. 누가 파티원들 얼굴 보려고 왼쪽에다가 해놔요. 딜량 보려고 왼쪽에다 딜 미터기를 보려고 놔두지. 파티원들 체력 관련은 아무 상관이 없는 내용이라 사실 삭제해도 되는 내용이에요. 축복 저주, 상태 이상 둔화를 가진 tooltip이 상세 내용 추가, 이런 건 의미 없고요. 모험단 원정에서 원정대를 2개까지 보낼 수 있도록 변경. 이것도 좋은 일이죠. 사실 내가 캐릭터가 아무리 많아도 하루에 게임하는 시간이 아침, 점심, 저녁으로 3번 들어오지 않는 이상 원정을 3개 이상 보낼 수가 없었죠. 많이 보내봐야 2번이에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다른 캐릭터가 열 몇 개가 있는데 원정을 못 보내요. 왜냐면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게 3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개선했어야 될 내용이고요. 탐색과 미니게임 시작 전 표시 카운트다운 제거. 아, 이것도 쓸데없이 시간 잡아먹어서 삭제했다고 하네요. 일일 업적에 소탕권 추가 지급. 이것도 좋죠. 소탕권은 너무 짜게 줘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싫어했기 때문에. 강화 연출 터치 스킵 기능 추가, 이런 것도 좋죠. 그리고 7월 이후 개선 예정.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가야 할지 방향성을 알려주는 거라서 봅시다. 추가 확인 파격 출력에 모험가분들이 손해볼 수 있는 케이스에 대한 보완 작업 추가. 자, 마력 결정이나 라이언 코크스 획득 시 확인창이 표시되도록 개선. 이것도 웃긴 얘기, 웃겼죠? 그냥 인벤토리로 들어오게 하면 되는데 실수로 누른 경우에는 그냥 나가졌었죠. 다음 보유한 에픽 제작 확인 시 확인 팝업을 출력하여 동일한 장비가 제작되지 않도록 개선. 이런 거는 뭐 그럴 수 있고요. 아, 장비 등급이 최상급인데 낮은 등급으로 변경했다는 경우도 저도 한번 그랬었죠. 마이스터 할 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내가 쓰고 있는 무기가 최상단에 떠서 다른 걸 등급 변환하려고 그랬는데 얘를 눌러가지고 떨어진 경우가 있었어요. 팝업 노출시켜서. 기간제 아이템 판매 시 재구매 불가. 그리고 uncommon rarity 장부에 유니크 카드를 사용하신 안타까운 사례를 확인하여 unique rarity의 사용 시 확인 팝업 출력이죠. 이렇게까지 배려를 해줘야 되는지 모르겠네요. 본인이 잘못한 건데. 장비 장착 개선, 장비 교체 시 엠블렘 변경 시스템. 이것도 굉장히 불편했죠. 수동으로 엠블렘으로 교체하는 게 아니라 장비를 입으면 자동으로 엠블렘을 옮겨줄 수 있도록 바꾸고, 장비 장착 노출 버튼은 이거는 애초에 존재하면 안 되는 버튼이었어요. 누르면 무슨 uncommon 장비하고 common 장비를 입어요. 내가 에픽을 끼고 있는데. 말이 안 되잖아.
확인 누르려다가 왼쪽에 있는 장착 버튼 눌렀다고. 그럼 내가 또 일일이 벗어서 다시 입어야 돼. 업적 일괄받기 개선. 이것도 해야 되는 얘기죠. 시스템 안정성을 위해 일괄받기 수량을 제한하였으나 보상 수량 늘리고 페이지를 이동하던 수장을 자동으로 넘겨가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되는 예정. 이거는 어떤 문제냐면 업적이 여러 가지 컨텐츠에서 하게 되잖아요. 뭐 일일 던전 클리어일 수도 있고 해체일 수도 있고 뭐 이런데, 이게 던파 PC하고 다르게 생각보다 단축키가 많지가 않아요. 쓸 수 있는 단축키가 많지 않아서 제작 탭이나 이런 거는 B키를 눌러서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업적 목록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뭐 알아서 넘겨준다고 하는데 이게 불편할지 괜찮을지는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업적의 보장을 하나씩 수령해야 되는 불편함을 겪고 있는 점. 그러니까 내가 업적을 들어가자마자 빠르게 완료하려면 오늘 해야 할 업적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게 되게 웃긴 <laughs> 얘기임. 업적 탭을 보고 뭐 해야 될지 쓱 훑어본 다음에 단축키로 슉슉슉 들어가서 30초에서 1분 안에 할 수 있는 건 빠르게 해야 되는데, 맨날 업적 보상받고 엠블렘 합성하고 이걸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부분도 개선해준다고 하네요. 7월 28일에 반영될 예상은 1일 주간 업적 모험단 단위 변성. 도움이 될 수 있도록 1일 주간을 캐릭터 단위로 설정하여 반복적인 보상을 획득해 빠르게 안착할 수 있도록 설계. 이게 무슨 얘기야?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네요. 1일과 주간 업적은 게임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에게 방향성을 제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최소한의 안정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게 다 캐릭을 키운 사람한테는 피로감 유발하고 있다고 제가 말한 것과 아주 똑같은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일 주간을 모험단 단위로 변경하는 게 너무 좋죠. 아이조엘님 어서오세요. 그게 아니라 한 달 로드맵입니다. 6월 개선점은 위에 있고요. 나머지 개선점은 7월 개선 이후. 이거는 로드맵 발표하는 겁니다. 호야님 어서 오시고요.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좋은 거죠. 인벤토리와 금고 개선. 동일한 아이템 보고 시 매번 아이템을 찾아서 보관하는 터치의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당연하죠. 왜냐면 내가 아이템을 습득하면 인벤토리로 가니까. 금고에 갔으면 참 좋겠는데요. 그래서 금고에 보관된 아이템을 자동으로 설정하여 일괄적으로 넣고 꺼낼 수 있는 기능을 검토하고 있고 28일 날 추가해준다고 하네요. 이것도 좋은 내용입니다. 파티 UI 개선. 파티를 생성할 경우 입성하고자 하는 던전의 드랍 및 아이템, 입장 재료의 정보 확인이 어려워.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아, 이 던전에서 뭘 얻는지도 모르는데 파티로 입장하면 확인하기 어렵다. 이런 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게임을 할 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내용인 거지. 산등성이 가면서 산등성에서 뭐가 나올지 모르는 사람들은 극히 소수죠, 이 게임은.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같은 던전을 돌기 때문에 필요한 게 문제지. 아, 느리다고요? 꼭 그거는 이제 모바일 게임 기준이라 어쩔 수가 없어요. 마음에 안 드시는 거지. 의뢰 목록에서 파티 선택 시에 선택한 의뢰 던전의 파티 목록이 바로 표시되도록 개선. 그냥 파티는 파티 렉 좀 없애요. 나는 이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파티 렉이야. 그냥 파티를 하는 것 자체가 보상이 좋아서 하는 거지, 파티 자체는 그냥 불쾌해요. 파티를 하면 렉도 걸리고 버그도 너무 많아. 재도전을 눌렀는데 수락이 막 혼자서 안 된다던가, 그냥 파티 자체가 굉장히 불쾌하게 만들어놨어요. 버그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이런 UI나 던전 드랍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파티 자체가 문제가 있어. 그래서 Q&A에 썼던 개선사항들도 빠르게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네요. 일단은 뭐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제일 중요한 내용만 3개 짚어볼까요? 밸런스 관련 내용은 요거 크리티컬 확률이랑 물마공, 적중 회피 옵션, 적중 확률이 표기되게 하는 거하고, 또 추가적으로 이거 패시브와 버프 스킬 밸런스 개선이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캐릭터의 성능에 영향을 끼치는 건 이게 제일 중요한 패치일 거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관련해서 바뀌는 내용은요, 이제 로터스 레이드의 변경이죠. 로터스 레이드 무기 천장을 줍니다. 더 이상 놔두면 유저들이 이탈한다고 생각했는지 로터스 무기에 천장을 달아놨어요. 근데 안 입고 올 수밖에 없지. 나도 안 입고 왔거든요. 난 로터스를 정말 열심히 도는 사람인데 뭐 무기는커녕 액세서리도 딸랑 하나 먹었기 때문에 화가 안 나는 게 정상일까요, 과연? 자, 던전 랭크 UI 개선 이런 건 필요 없고요. 그리고 7월 업데이트에 바뀌는 UI가 이번 패치 노트, 그러니까 업데이트 노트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런 편의성, 장비 장착 개선이랑 업적 관련 개선이랑 그리고 피로도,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일일과 주간의 업적이 모험단 단위로 변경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캐릭터를 키우시는 분들이 다 캐릭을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이거 말고는 크게 중요한 내용이 없어요. 하드로터스 관련된 내용도 나오질 않았고 30일날 업데이트 한다고 말은 했지만, 아, 이것도 있네요. 신비상점 다중 추가랑 기부가 동시에 되는 거. 그거는 여러 캐릭 하면서 정말 불편했던 부분이라 요 세 가지가 핵심인 것 같아요. 밸런스는 그거고, 컨텐츠는 로터스, 그리고 편의성은 요거 요거. 자, 여기까지가 패치 노트였고요. 요거 확인해봤는데 별거 없습니다. 왜냐면 6월 달에 들어오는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나머지는 7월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결국엔 한 달 더 기다려달라는 내용이고, 한 달 기다릴 동안 로터스 레이드에 정가를 만들어줄 테니까 이거나 먹고 있어라 라고 깍두기를 준 거죠. 제발 로터스 무기 정가를 줄 테니까 접지 말아주세요 라는 개발자분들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요. 자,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깍두기만 한 달 동안 또 씹고 있을 수 있을까요? 여기 검사를 키우면서. 이것도 조금 알아보긴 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이번 패치 노트 내용이었습니다.